어?
흐름이.
내 건데?
<laughs>
내 건가?
어, 퀸이다.
아, 저거 또 내 거네. 우드.
빼자. 빼자.
오케이, 이거 밀고.
<clears throat>
아, 잠만.
그 멈칫멈칫하냐. 아이고, 여기 물리네.
이게 뭔 줄 아나? 회복 있다.
오, 우루.
회복원?
아, 죽었다.
에이,
살 사람은 살아.
아,
에이, 죽으러 간다. 어이?
아이고, 잘 죽어라.
에이씨.
이럴 수가.
아, 이거 받아 먹을걸.
우리가 근데 템도 안 잘 컸는데 템도 안 상태에서 너무 무리하게 됐다.
뭐야 이거?
그니까, 나 2,000원 있다.
나 3,000원 바로 크라켄 나오고 지금. <clears throat> 오케이, 킹드 모여 갑니다.
킨드레드.
쏴버려서 궁역이야.
아.
오! 아까, 나이스.
어야!
어, 이거 다 잡는다, 다 잡는다, 이거.
<laughs> 뭐야.
다 잡는다. 아, 리산드라 패시브 나이스.
가죽 가죽 가죽. 여기 왔잖아. 왔잖아.
질?
<laughs>
<laughs> 어, 아이고.
야! <laughs>
<laughs>
개꿀.
아.
아, 나 옷이 못 먹었네. 개빡치네.